안녕하세요. Packet Tracer ITN 12.6.6 실습입니다. 실습을 시작하기에 앞서 IP 버전 6의 체계를 간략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IP 버전 6 주소 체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IP 버전 6에는 크게 다음과 같은 주소 유형이 있습니다. Global unicast와 link local, 그리고 unique local과 multicast가 있습니다. 우선 global unicast는 인터넷에 사용되는 보편적인 주소입니다. 현재 2000의 3 prefix의 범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link local address입니다. Link local address는 링크 내에서 사용되는 IP 버전 6 주소로 모든 활성된 인터페이스는 반드시 한 개 이상의 IP 버전 6 link local 주소를 가져야 합니다. 따라서 broadcast domain 내에서 unicast IP가 없을 때 통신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주소입니다. FE80으로 시작하고 10 prefix의 범위를 갖습니다. Unique local address는 인터넷에 공개되지 않으며 개인이나 특정 enterprise 환경에서 사용하는 주소입니다. 따라서 기존의 IP 버전 4의 사설 IP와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소의 범위는 FC00의 7 prefix지만 현재 IETF가 FC00의 8 prefix에 대한 정의를 내리지 않아서 FD00의 8 prefix를 사용해야 합니다. Packet Tracer 12.6.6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activity는 기본적인 IP 버전 6 주소를 구성하는 activity입니다. 먼저 R1 라우터 콘솔에 접속합니다. 다음으로 기본적으로 비활성화되어 있는 IP 버전 6 routing을 활성시키겠습니다. 다음으로 기가비트 0/0 인터페이스에 IP 버전 6 주소를 설정하겠습니다. Link local IP 버전 6 주소는 link local 키워드를 붙입니다. 다음으로 인터페이스를 활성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가비트 0/1 인터페이스에 IP 버전 6 주소를 설정하겠습니다.
주소는 주소 테이블을 참조해주세요. Link local 주소도 설정합니다. 그리고 serial 000 IP도 설정하겠습니다. R1 라우터 IP 버전 6 주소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IP가 정상적으로 할당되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설정을 NVRAM에 저장하겠습니다. 다음은 각각의 호스트의 IP 버전 6 주소를 할당하겠습니다. 주소 테이블을 참조하면서 할당하겠습니다. Link local 주소는 시스템에 의해 자동으로 생성되는 주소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설정을 마쳤으면 연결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호스트에서 ISP로 ping을 날려봅니다. 호스트 모두 ping이 정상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Packet Tracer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